제가 알기로 이제 공군 에이스가 초창기 때 악패습이 굉장히 많았다고 들었어요.
정확하게 팩트로 말씀드리면 제가 요한이 형 갈군 건 맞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제 다시 한빛으로 복귀하려고 얘기를 하다가 이 자리는 당연히 있지. 근데 다른 친구가 연봉을 못 받는다. 그러고 케이티 간 거죠. 저는 사실 옆에서 그냥 연습 상대 부족하다 이러면 웅진에 전화해서 명훈이랑 민철이 죽어라는 거죠.
네, 구해주고.
<laughs> 서로.
스투에도 좀 안 좋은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승부 조작.
아, 그, 그거, 예, 있긴 있었죠.
예.
어, 마지막 끝날 때쯤에 그런 거를 하려고 들어온 무리들도 있긴 했었어요. 나중에 알게 됐지만. 그래서 이제 내리막길을 가고 있는 도중에 더 망하게 되지 않았나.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이제 e스포츠 지금 흘러가는 방향이 개인 대전이 아닌 다수, 오 대 오, 사 대 사, 네 명이서 하던, 다섯 명이서 하던, 뭐 여섯 명이서 하던 이런 식으로 단체전으로 가는 게 승부조작 쪽에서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아, 예, 예, 예. 훨씬 더, 예, 예방이.
예, 왜냐하면 사실 본인 말고는 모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단체전 같은 경우에는 하다 보면 평소랑 다르다는 게 본인 그 같은 편이 더 잘 알거든요.
아, 그렇죠. 보이스로 계속 소통을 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코칭 스태프도 다 보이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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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리고 이제 하나 더는 그때는 연봉이 너무 낮았어요. 지금은 본인 연봉들이 뭐 페이커 선수 수십억에 뭐 다른 친구 십억 단위, 이십억 단위가 그러니까 십억 단위, 이십억 단위 친구들 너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올라갈 수 있는 너무 허들이 있는데 충분히.
그런 친구들한테 몇천 갖고 와서 할래 이러면은 말이 안 되는 건데, 제가 기억 남는 거는 그 우승 상금이 천만 원인데 한 판에 삼천오백에 제이 한 세트에.
안 하죠. 안 하죠. 일단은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이천십육 년까지 이제 감독님을 하시고 이후에 이제 행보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 이제 전 집이 경남 진해니까 따로 집이 없었거든요.
예, 예.
저는 숙소 생활 십구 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끝나고 그 케이티에서도 고맙게도 앞으로 방을 구하고 자리를 잡을 때까지 그냥 숙소는 그냥 써라.
진짜 말이 안 되긴 하네요.
근데 그러고 있는 도중에 이름이 바뀌었는데 원래 샌드박스 지금 피아엑스?
예, 예, 예.
그, 그 전신. 처음에 창단할 때 팀 배틀코믹스라고 창단할 때 제가 감독으로 롤 팀 감독으로 들어갔죠. 근데 이거 아까 케이티 그 얘기 왜 하냐면 그때 처음에 만들 때 그 사이 숙소 없을 때 이제 네, 케이티에 얘기해서 아마 네, 알아서 쓰게 해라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숙소 생활하면서 연습하고 그리고 이제 숙소 잡아가지고 롤팀 만들어서 운영하고, 아니 거기 뭐 침대, 티비, 뭐 거기 식기류, 그러니까 싹 다, 그러니까 숙소에 필요한 거 모두 다 엄청 싸게 진짜 한 십분의 일 가격으로 케이티도 후려쳐가지고 케이티에서 아 어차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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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도 아, 어, 어차피 이 숙소를 정리하고 팀을 줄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다 팔아치워야 되는 상황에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선뜻 엄, 엄, 어, 엄청 싸게 해가지고 여기 그 팀 배틀공사 넘겨가지고 제가 같이 생활하고, 그리고 이제 롤 감독 생활 끝나고 잠깐 양이 됐다가 또 이제 에이피케이 가서 감독 몇 달 하다가 롤팀 감독 하다가 나이가 있었으니까 그때 서른여덟이었거든요.
오. 그 공간을. 예, 예. 쓰게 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떨이, 떨이. 그렇죠, 그렇죠. 좋죠, 오히려 정리해주는 사람 있으면.
이게 이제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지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있다가 아프리카 비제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해볼까?
음, 해야겠다. 예.
예, 그러니까 원래도 이제 제가 개인 방송 그 온게임넷에서 방송을 했었으니까 그런 거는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하려고 캠을 샀어요.
네네네.
캠을 사서 택배로 날아오고 집에 딱 집에 택배를 가지러 가기 전에 연락이 왔어요.
네. 네.
그 다나와 팀 배틀코믹스, 아 그 배틀그라운드의 다나와 팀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경험이 많은 감독이 필요한 것 같다.
음, 음, 배, 배, 네. 배틀그라운드. 예.
이미 코치랑 선수는 다 세팅이 돼 있으니까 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또 일 년 또 하게 됐어요.
<laughs>
네, 또, 또 했어요. 인천 가가지고 거기서도 키웠던 코치가 지금도 거기서 감독하고 국가대표 감독하고 있고, 네, 그리고 이노닉스 선수도 지금 뭐 거의 제일 잘해.
음. 네.
작년에 세계대회 우승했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아, 저한테 뭐 모든 걸 게임적으로 다 배우진 않았지만 제 제자라고 생각해서, 네, 작년에도 이제 저희 학교에서 특강하는데 와라 해가지고 걔네 둘이 와가지고 특, 특강도 해주고, 경험적으로 많이 있으니까 그, 그런 조언하러 연락 많이 와요.
오. 요.
그냥 전화 와가지고 이제 뭐 요런 상황에서 계약을 어떻게 해야 되냐, 요런 상황에서, 예, 그러니까 근데 그 사이에도 또 그것도 또 이상한 일화가 하나 있는데, 그 배틀그라운드 다나와 팀 계약하러 가는 차 안에서 터키 팀에서 롤팀, 예, 연락 왔었는데 진짜 딱 계약서 쓰러 가는 도중이었거든요.
어. 어, 아, 그거 되게 중요하죠. 맡아달라고. 아, 그래서 바꾸게 줘.
왜냐면 사인 안 했기 때문에 바꿀 수는 있잖아요. 근데 솔직하게 말했어요.
네.
지금 제 연봉 여기가 얼마 받는데 이거 두 배 주면 갈게요. 왜냐면 세금도 있고 하니까.
아, 그쵸.
그냥, 그냥 빠르게 결정해야 되니까, 여기도 약속이 있으니까. 사실 배틀그라운드 시장은 지금도 많이 좀 수준 많이 내려왔지만 롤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에, 그때도 이천십칠 년에도 이천십팔 년에도 엄청 계속 오르고 있, 있었거든요.
내려갔죠. 예. 맞아요. 근데 그건 누가 봐도 맞는 말이고.
연봉, 선수들 연봉도 그렇고 코칭 스태프도. 그래서 롤에 엄청 혹했는데 거기서 답변을 이제 당장은 못 드릴 것 같아 이래서 그냥 저랑 약속한 데 가서 계약한 거죠.
음. 음.
그러고 나서는 이제 완전히 코칭 스태프 쪽으로는 안 하신 거죠?
네. 네네네. 이천이십 년에 이제 박정석이랑 둘이서 얘기를 하다가 정석이가 피씨방을 엄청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네. 지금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은, 지금 차렸죠.
<laughs> 네.
소원을 이뤘는데, 근데 지금도 본인 이름을 내세우고 하고 있지만 직접 운영은 안 하거든요.
네. 아, 예.
예, 위탁하고 본인이 투자하고 가서 홍보하고 가끔 가고 뭐 이런 정도인데 본인이 직접 너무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
제가 그랬어요.
네.
이거는 직접 하기는 힘들다.
아, 아.
차라리 나랑 학원을 하자.
예, 예,
그래서 게임 학원을 차렸는데 인테리어 공사 들어가는 날 코로나가 터졌어요.
예. 예. 코로나 터졌죠.
예, 인테리어 공사 딱 삽 푸는 날, 아이, 좀 있으면 끝나겠지. 한두 달 있으면 이렇게 생각하다가 계속 장기화된 건데 딱 차린 지 한 두 달 만에 정석이가 그 브리온의 단장으로 스카우터가, 스카우팅이 왔어요.
단장. 예, 예.
단장의 역할은 뭡니까, 정확히 말하면?
단장은 네, 코칭 스태프 관리하고 선수들 게 그쵸.
총괄입니까? 어, 감독 위에서 다 관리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는 데도 있다긴 하는데 보통 이제 우리나라 게임단 위주로 따지면 제가 이천사 년에 혼자 다 했다 했잖아요.
네. 네네네.
이거를 그냥 세분화시킨 거야.
하는 거구나. 아, 아.
싹 싸그리. 싸그리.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뭐 티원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방송 스텝, 뭐 스텝, 스폰서 따오는데 막 다 나눠져 있는데 이거를 이제 총괄적으로 하는 게 단장.
음, 나눠져 있고,
예. 그래서 이제 게임 학원 차린 지 한 두 달 만에 정석이한테 문의, 그 제의가 왔대요.
단장이고, 예.
그래서 형 이거 어떻게 해서 좋겠냐. 그래갖고 솔직하게 말해봐. 연봉 얼마야? 그러니까 연봉 이만큼이다라는 거야.
어.
그래서 제가 갖고 가라. 뭘, 뭘 망설이냐. 근데 나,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야, 당장 내가 돈이 없으니까 여기 학원 지분을 빼지 마라.
요. 네. 네.
나 도, 당장 돈이 없으니까 이거 지분을 빼지 말고 내가 아, 알아서 운영할 테니까 이거 내가 볼 때는 지금 여기 학원에서 버는 돈보다 네가 여기서 하면은 두 배 이렇게 하니까 뭐 굳이 할 필요 있냐.
네.
알겠다 하고 정석이가 갔어요.
네.
완전히 간 것도 아니고 이제 살짝 학원 일 하면서 여기 일을 시작했는데, 그러고 일주일 뒤에 저한테도 단장 제의가 왔거든요. 그 서류현 프린스 이제 예, 이 부 팀에서 예, 그때 뭐 익수랑 뭐 카카오 이런 친구들 일부러 올려가지고 그때 이제 단장을 구하는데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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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부 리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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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
또 공교롭게도 연락이 와서 제가 그걸 수락하게 되면서, 근데 초반에 잘 됐어요.
아이고.
주위에 이제 뭐 많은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뭐 봉준이라든지 이런 친구들도 와가지고 예, 그런 것들 많이 해가지고 학원 좀 잘 돼가지고 나쁘지 않았는데, 저희 회사에서 학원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학원을 여기 회사에다 팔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아, 진짜요?
네, 잘했죠.
잘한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이게 스토리가 끝이 아닌 게, 프랜차이즈, 엘씨케이 프랜차이즈 심사를 하는데 저는 일 부 팀이었고 정석이는 이 부 팀이었고, 저희 팀 떨어지고 정석이 팀 올라가서 저는 단장 끝나고 정석이 지금도 하고 있고, 그래서 정석이가 좋은 거 하나 사줬어요.
네. 예, 예, 예. 예. 네, 네.
<laughs> 그러고 이제 그 프랜차이즈 떨어지고도 단장직을 일 년 한 반 정도 하다가 회사에서도 이제 일부에 못 올라가서 이제 돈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학교에서 교수를 모집하고 이런 공고도 나오고 그거를 지원하게 돼서 신구대학교 가게 된 거죠.
그만. 예, 예. 지금 만족도는 어떻습니까? 직업에 대한.
어, 지금 방학이거든요.
네.
좋네요.
월급은 나오잖아요.
아, 당연하죠.
아, 너무 좋다.
아, 예, 당연, 당연하죠.
아, 너무 좋다, 진짜로.
예, 아니, 완전 노는 건 아니고, 오늘도 학교 갔다 오고, 예, 예, 일주일, 뭐, 전화 충원도 하고, 뭐, 학생들 관리도 하고 하지만, 솔직히 그 평소에 일할 때는 교재 준비하고, 애들 수업하고, 시험 준비하고, 시험 채점하고, 이거 힘든 부분은 꽤 있는데, 방학은 확실히 좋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계속 회의는 하고 하시겠죠. 예.
네, 방학은 좋습니다.
아. 아니 근데 약간 제가 이제 오늘 이제 강도경 선수를 모셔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는데 앞으로 모든 프로게이머들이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 걸어보신 분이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어디 가서 포럼 가서도 딱 선수, 코치, 감독, 단장 다 했는데, 이제 그 뒤에 뭐 하지에 대, 대한 해답을 제가 드린 것 같다.
이 얘기를 듣다가 보면 되게 이게 끝날 만한 타이밍에 또 자리가 들어오고 또 계속 새로운 이제 예, 예.
아, 중간에 야인일 때 조금 괴롭긴 했어요.
야인이 당연히 있었겠죠. 물론 물론 있었겠죠.
아, 좀 잠도 안 오고 <laughs> 불면증도 있었고, 아니 그, 그 제가 정말 덤덤하게 말했지만 사실 그 제가 그 방송 캠 사서 택배 날아오고 이럴 때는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네네네네. 힘든 시기. 그렇죠.
예, 결국은 그거, 그 캠 어떻게 됐냐면, 최, 아니요, 최근에 결혼해서 이제 와이프랑 짐 정리하다가 그 박스떼기가 나와서 당근마켓에 팔았어요.
생각, 생각 많이 했겠죠. 예. 네, 너무 좋습니까? 네.
팔천 원에 팔렸어요. 팔천 원.
<laughs> 이번에는 뭐 스진남 팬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이제 본인을 따라서 이제 프로게이머 길을 걷는 분들에게 또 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제가 생각할 때는 재능이 있으면 무조건 도전을 하고 최선을, 네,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되고, 제가 할 때는 코치도 없었어요.
아, 이 분야가? 어, 없었죠. 예, 예.
네, 관리만 해주시는 감독님만 계셔가지고, 지금 이제 선수 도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지금은 또 영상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거 많이 찾아보고 일단 모방, 일단 따라하고, 그게 내 손에 익으면 거기서 살짝 바꿔주면 새로운 전략이 되니까 그런 것들 잘 만들어가지고 프로게이머 꼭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저처럼 놀지 마세요.
<laughs>
Hope is yours to take. Joy is what we make. Carried by sinners, lost at sea. Peace is found in grace.